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꼬여있던 일들이 해결되고 당신의 입지가 더욱 굳어지는 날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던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금전운은 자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큰 운이 따르는 날이 아니므로 돈들 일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당신 주변에는 당신을 격려하고 조언해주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의 말을 잘 듣지 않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당신의 사랑은 어려운 시간에 힘이 되어주는 사람입니다. 힘들 때는 당당하게 의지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선한 행동으로 인해 운이 돌아오는 날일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돕는 마음이 당신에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돈의 흐름을 다양한 방향으로 향하게 하려면 현재의 수익 경로 외에도 다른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다양한 시각과 접근법으로 생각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도 재물의 기회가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나의 반쪽을 만나기에 이상적인 날입니다. 사랑운이 높아진 상황에서 진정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의 흐름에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순서를 따져 우선순위를 정하고 해결하세요. 중요한 일부터 차근차근 진행하면 뜻밖에도 순조롭게 해결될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계약이나 투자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당당하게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과감한 결정이 필요할 때가 오면 두려워하지 말고 행동에 옮기세요. 애정운은 애정운이 높은 오늘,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당당한 자세로 상대방에게 다가가세요. 과거의 사랑에 대한 고민은 버리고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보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바쁜 일의 보상을 받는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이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될 거예요. 발전적인 움직임이 당신을 빛나게 만들 거예요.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오늘 드러나며 주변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예상보다 일찍 돈이 들어오게 되어 자금 운용이 수월해질 것입니다. 예상했던 결과가 성공적으로 이뤄져 기분이 좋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도 쉽게 해결되어 자신감이 더해질 거예요.
애정운은 서로의 마음을 읽는 듯한 눈빛을 주고받으며 마치 상대방의 마음속에 내가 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이런 날은 너무나도 특별하죠. 상대방과의 애정이 깊어지는 순간이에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당신에게 철저한 계획이 필요한 때예요. 계획 없이 무작정 나아가면 경험은 얻겠지만 성과는 기대하기 어려워요. 상황을 면밀히 살피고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도전이 필요한 시점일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노력을 돌아보며 어디에서 더 발전할 수 있는지 고민해보세요. 새로운 정보와 조언을 받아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미팅이나 소개팅에 참석한다면 흥미롭고 멋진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상대에게 너무 매달리지 않고 자유롭게 대하면 부담이 줄어들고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불편한 관계에 직면하는 날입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려는 대신에 이 만남을 관계에서 벗어나는 기회로 삼아보세요. 결국 운은 당신 쪽으로 향할 것이므로 당당하게 대처하세요. 금전운은 금전거래는 자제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특히 가까운 이나 친지와의 거래는 피해야 합니다. 남의 부탁을 들어주는 것보다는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고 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작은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감정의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일에 간섭하는 일이 잦아지면 상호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뜻밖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찾아오면 당신에게는 무엇이든 이룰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특히 후배나 아래 사람들로부터의 도움을 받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금전운은 계약이나 매매에 관련된 일은 이루어지기 쉬운 날입니다. 문서 작업에 있어서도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이니 자신이 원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하는 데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실행의 날이에요. 결정했던 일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짝사랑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당당하게 가보세요. 당신의 노력과 용기가 사랑을 더 가깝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며 조금씩 문제들이 해결되어 가는 날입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신에게 좋은 발전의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안주하기보다는 발전적인 태도를 가지는 게 중요해요. 자신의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 상황을 벗어나는 것도 필요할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이 점점 깊어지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상대방의 한마디에도 기분이 바뀔 수 있고 상대방이 어떻게 당신을 볼까 하는 생각이 중요해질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의가 필요한 날이에요. 구설수를 피하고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선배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불필요한 말과 농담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재정적인 상황이 좋아 보이네요. 목돈을 사용해도 이후에 다시 수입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싶었던 구매나 투자가 있다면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상대방을 위해 많이 해주고 싶은 날입니다. 마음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니 비싼 선물이나 멋진 장소보다는 진심이 담긴 선물이 더욱 감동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하게 상대방에게 다가가 보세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힘들고 어려웠던 일이 있었다면 조금만 참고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안 좋았던 기운이 긍정적인 흐름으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 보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다른 이들과 비교해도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 사실은 인정해야겠죠. 마음이 허전하거나 불만족스러울 때는 자신의 가치를 잊지 말아야 해요. 애정운은 오늘은 주변의 이성 문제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친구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연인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실수를 피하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업무나 연구 중에 슬럼프에 빠질 수 있어요. 결과에 대한 기대와 현실의 차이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 자신을 과신하지 말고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보세요. 금전운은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두려워서 멈췄던 일을 다시 생각해보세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기회를 잡아도 좋지만 과감하게 투자할 때도 무리하지 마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감정이 복잡한 날입니다. 자신에 대한 애정은 충분하지만 원치 않는 사람으로 인해 내면적으로 괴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의 태도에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장 처리해야 할 일에 쫓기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급한 마음이 들지만 급할수록 총괄적인 접근이 좋을 거예요. 성급한 행동은 중대한 실수를 유발할 수 있고 그에 따른 복구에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어요. 금전운은 당신이 자신의 노력과 의지를 유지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에는 명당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머릿속을 비우고 현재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갖도록 노력하세요. 애정운은 사랑은 서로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포함하는데 약간의 거리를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랑은 서로를 행복하게 만들어야 하니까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